아유, 남겼네. 아니, 매운 거 잘 먹는다면서 왜 못 먹어? 이게 디진다 돈가스는 진짜 뒤져. 그래, 무리하게 도전하지 말고. 야, 고마워요. 음. 와, 내가 진짜 이 소스는 진짜 잘 만든 것 같아. 손님 많다 많아. 아. 야야야, 뭐 먹을 수 있겠냐?
아우!
아이고, 야야야, 정신력이 부족한 거야. 이거 매운 거는 정신력만 있으면 그냥 먹을 수 있다고. 아, 이거 사람들이 정신력이 부족하니까 이렇게 실패해가지고 나한테 돈을 주고 가는 거라는 거지.
어, 사장님 이거 먹을 수 있어요?
맵부심 부리는 거 아니야.
사장님, 주문할게요.
아, 예. 예, 손님 주문하시겠어요?
아, 근데 저거 뭐예요?
저거 디진다 돈가스 오 분 안에 먹으면 육 개월 동안 공짜로 드려요.
어,
하지 마요. 이게 잘 먹어 보이긴 해. 근데 잘 먹는 거랑 매운 거 먹는 거랑 전혀 다르다니까.
음,
<laughs> 아니, 김치 먹고 매워하는데 저걸 어떻게 도전해? 이거 먹고 내가 이거 세브란스 병원 두 동을 채운 사람이야. 다 병원 행위라고. 나는 진짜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. 하지 마.
그치, 좀 위험하겠죠?
위험해.
아, 근데 한번 도전해볼게요. 아, 저 궁금해서.
아이씨, 진짜 왜 이래. 내가 분명히 경고했어. 하지 말라고.
아, 그래도 한 번만, 한 번만 해볼게요.
괜한 도전 때문에 명을 단축한다. 아유. 헐, 저 사람 괜찮을까?
도전하신대요?
이거 뭐 뚱뚱한 사람이라고 매운 거 잘 먹는 것도 아닌데 불쌍하다, 야. 아유, 오늘도 한 사람 쓰러지겠네.
저분은 성공하실 것 같은데.
너 아까 먹어봤잖아. 혼나려고 그냥. 이거 갖다 주고 와.
네, 진다 돈가스 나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와.
저 꼬라지 마라. 야, 돼지가 비명사하고 있다 지금. 어, 곧 죽겠네. 아니, 아까 내가 봤는데 김치 먹을 때도 그냥 땀 삐질삐질 흘리더라고. 저런 사람 절대 못 먹어.
아니요, 사장님. 제가 기운이 좀 다른 것 같아서 그런데 진짜 이분 성공하실 것 같아요.
야야야, 저러다 괜히 쓰러지면은 뉴스에 나오고 골치 아프겠다. 기다려봐. 아유, 그러니까 내가 그 도전하지 말라고 했잖아. 자, 자, 우유. 이거 원래 오백 밀리리터 지참해서 와야 되는데 특별히 이거 줄 테니까 먹어. 쓰러져, 쓰러져.
아, 괜찮아요. 저 그냥 먹어볼게요.
아이고, 죽는다 죽어.
아우.
원래 이제 저 정도 되면은 포크질이 쉬어야 되는데 계속 먹네.
아니, 단무지 좀 더 주세요.
다음, 예, 예, 단무지. 어, 슬슬 작전 들어가야 되겠다. 네, 갑니다.
저 양반 또 시작이네.
여기.
이거 할라피뇨잖아요.
단무지가 다 떨어졌어, 마침. 아이고, 죽을 것 같아. 그만 포기해, 포기.
더 먹어볼게요.
단무지가 그거 아니고 할라피뇨라서 힘들 것.
아니, 사장님 봐봐요. 잘 먹는다니까.
저 우유가 있으면 쉽게 먹겠지? 저 우유를 뺏어야 돼. 아이, 목말라. 아우, 야, 음.
아니, 더 먹으라고 준 거잖아요.
아니, 주방에 뭐 건빵을 줬는데 너무 목이 마른 거야. 또 달아날 뻔했어.
아, 그, 괜찮아요, 괜찮아.
진짜 현기스럽다. 아니, 그걸 줬다 빼서요?
내가 준 거 내가 뺏는다는데 뭔 상관이야 그게. 말이 좀 심하다. 현기스럽다니.
아니, 물 좀 주세요.
네, 잠시만요.
잠깐만. 예, 갖다 드릴게. 예. 자, 물 나왔습니다. 아, 예.
아, 뜨거!
아, 내가 이 일 때문에 굳은살에 배겨서 그런가 이게 뜨거운 물인지 몰랐네. 아, 착각했네.
아니, 누가 봐도 김이 올라오는데.
아, 그래 매우면 그냥 포기하시든가.
아, 됐어.
아, 이게 고집세네. 저 봐라, 지금 포크 내려놓는 거. 그냥 포기하려고 하네. 아. 이 디진다 돈가스는 괜히 뒤진다가 아니야. 뒤지는 거야. 저놈도 뒤지기 싫으니까 저 포크 내려놓는 거 보이지? 아휴, 포기해요. 계산해 드릴 테니까 일로 오세요. 이쪽으로. 예.
아, 여보세요.
넌 전화를 받아.
아야, 나 디진다 돈까스 먹고 있는 거야. 아, 전 여친 얘기 왜 갑자기. 미친, 아, 놀리지 마. 끊어. 끊어. 아, 아 짜증나. 매운 거 땡겨.
어? 하필 왜 이 타이밍에 저딴 전화가 오는 거야. 아이씨. 야, 너도 스트레스 받으면 매운 걸로 푸냐?
전 못 먹으니까.
어, 뭐 매운 걸로 스트레스 푸는 새끼들 보면 스트레스를 받아요, 내가.
사장님, 세 입밖에 안 남았어요. 그리고 아직 오 분도 안 지났어요.
저거 먹으면 육 개월 동안 저 새끼 얼굴 계속 봐야 되잖아. 안 돼, 잠깐만. 너 저기 가 있어, 잠깐만.
아, 왜?
가서 쓰러진 척해, 빨리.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환자분 어디에요? 어, 여기에요? 어, 아니구나. 어, 거기에요? 아, 거기 아니구나. 아, 저기에요? 환자분 괜찮으세요? 눈 떠봐요. 정신 차려요. 환자분 무슨 일이에요?
아, 디진다 돈가스 먹어서.
아, 이거 디진다 돈가스. 그 매운 거 먹으면 안 됩니다. 매운 걸 먹으면은 위 경련이 일어나고 머리가 빠지기 시작하거든요. 예, 그래서 매운 걸 먹으면 절대 안 되는데. 네, 안녕하십니까. 디진다 돈가스를 최초 개발한 온정돈가스 김현기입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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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지금 배달 전화가 와서. 아니, 손님, 손님, 손님한테 그런 게 아니라, 아니, 손님, 아, 죄송.
엉, 엉.
하.
사장님 잘 먹었습니다. 아, 먹을만 하네. 별로 안 맵네.
어? 어? 아, 이게 안 맵다고? 아!
환자분, 괜찮으세요? 아니, 뭘 드신 거예요?
제가 만든 돈가스요.